오늘은 양력으로 2026년 2월 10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5년 12월 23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병오년 경인월 을묘일이 되겠고 일진은 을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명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 일간, 을목일간이 되겠고요. 을목일간이 태어난 월령, 인월이 되겠습니다. 항상 일간의 특성과 월령의 특성을 잘 살펴서 나머지 글자들이 어떻게 잘 배합이 되어 있느냐, 그 다음에 사주 원국과 대운의 흐름은 서로 잘 맞고 있는지를 살펴서 그 사주의 길흉을 판단하는 것이 사주 추명학의 기본적인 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오늘 일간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목이죠. 음에 해당이 되는 음목이 됩니다. 우리가 물상에 비유할 때 음목이라고 하는 것은 양유목에 해당을 비유를 합니다. 화훼라고도 이렇게 표현하죠. 뭐냐면 꽃을 피우는 꽃나무, 잘 휘어지고 부드럽고 유연한 성질의 목을 음목인 것으로 이렇게 표현하죠. 쉽게 말하면 이제 뭐 난초 이렇게 많이 비유를 하기도 하고요. 어저께 공부했던 양목인 갑목 같은 경우는 대림목이라고 했죠. 큰 소나무, 전나무 이런 나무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같은 목이라 하더라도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큰 재목으로서 쓰는 것은 되지 않고 재목으로서 쓸 수 있는 것은 갑목인 대림목을 작벌해서 재목으로 쓰는 것이고, 을목 같은 경우는 목화통명을 이루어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것이 을목의 쓰임 용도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러한 을목에 태어난 월령 인월이죠. 인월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목이 왕한 목왕절이 되겠습니다. 목왕절. 인월이면 목이 포태법상으로 보게 되면 임관지가 돼서 굉장히 왕합니다. 일간도 을목, 월령도 목이 왕한 계절이다 보니 굉장히 일간이 튼튼하다. 일단 기본적으로 신앙함을 깔고 들어왔고요. 근데 이제 축월에서 바로 인월로 이렇게 넘어왔기 때문에 계절로는 초춘이라고 이렇게 부르죠. 초춘. 근데 초춘이라고 해서 무조건 따뜻한 것이 아니라 바로 겨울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아직은 한기가 미진하여 한기가 아직 다 가시지 않아서 춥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겨울 2월 달에 꽃샘추위 같은 게 있다라고 하죠. 굉장히 한기가 있죠. 지금도 밖에 엊그제까지만 해도 서울이 영하 13도까지 이렇게 떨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아직은 인월이라 하더라도 체감상 아직은 겨울과 같다. 그래서 을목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일단은 뭐가 필요하다? 화가 있어서 따뜻하게 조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화만 있으면 뭐합니까? 물이 없으면 을목이 말라 고사하게 되는 것이니 화를 먼저 얻고 난 연후에 계수 같은 인성을 얻어서 을목이 마르지 않도록 이렇게 하면 좋을 것이다. 그래서 병화와 계수를 아울러서 쓰게 되는데, 병화를 얻어서 따뜻하게 하고 계수를 얻어서 을목을 이렇게 뿌리를 배양하게 되면 천화지윤이라고 해서 하늘은 화창하고 땅은 윤택하니 왕성한 을목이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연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가 이렇게 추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격을 논할 때 을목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일단 등령에서 왕하다라고 이렇게 보고요. 그렇다고 해서 겁재격으로 보진 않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마치 건록격과 같이 일간이 왕하니 준건록격으로 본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인중에 있는 요 병화가 천간에 오늘 같은 경우 이렇게 투출되어 있죠. 인중에 있는 무토는 있어도 쓰지 않는다, 불용 없는 것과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인중에 있는 병화가 투출하게 되면 저거 가지고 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상관격이 되겠죠. 목화 가상관 격이 된다. 가짜가 붙으면 목 일간이 왕한 것이고 진짜가 붙으면 상관이 왕한 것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일단 인중에 있는 병화가 투출되어 있으니 따뜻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고요. 일지 연지에서 다시 오화를 얻었습니다. 오화. 그래서 인후 화국하다 보니 이거 일단은 뭐 초춘이라 꽃샘추 이런 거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겠고, 오히려 춘한이 들어서 봄에 가뭄이 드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드시 물을 얻어야 되는 것이고요. 일지에서 뭘 받습니까? 묘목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봤습니다. 묘목은 을목에 또 뿌리를 둘 수 있죠. 인월도 목이 왕한데 다시 묘목을 얻어서 일간이 굉장히 왕하고요. 왕목이 또 화를 생하다 목화통명은 된 것으로 볼 수가 있겠지만 수가 없으면 나무가 마릅니다. 그래서 반드시 물을 얻어야 되는 것이고, 월간의 경금이라고 하는 정관이 있는데 일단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경금이 뿌리가 전혀 없다라고 하죠. 그 다음에 병화가 경금이 이렇게 날려버렸으니 경금은 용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파극돼서 용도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상관경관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굳이 을목 같은 경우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죠. 춘불 용금이기 때문에 굳이 관성이 있는 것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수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굳이 이걸 상관경관이라고 해서 나쁘게 볼 필요는 없겠다. 그냥 생시에서 부족한 없는 수를 얻어서 을목이 마르지 않게만 해줄 수 있다고 하면 뭐 경금을 병화가 극해서 상관경관이 됐다, 이렇게 문제될 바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생시에서 딴 거 필요 없고요. 보다 인성인 수를 얻는 것이, 물을 얻는 것이 가장 급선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3주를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목이 인월에 태어나서 원령을 얻었습니다. 득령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신왕하다. 갑목 같았으면은 갑목은 물론 이제 경금을 추용하긴 하지만 갑목도 춘불용겁니다. 갑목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봄에 나무는 금을 쓰지 않는다. 춘불용금. 그래서 갑목도 을목도 인월에는 금보다는 화를 취용하는 것이 좋겠고요. 이렇게 이 오화가 있고 인중 있는 병화가 투출돼서 일단 격은 뭐다? 상관격에 인후 화국했으면, 이게 없었으면은 가상관격이라고 해도 되고요. 요거 있다고 해서 또 진상관격으로 또 보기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원령 자체가 목왕절에다가 일지에서 다시 목을 얻었기 때문에 이건 목화 가상관격으로 보고요. 수가 없는 것이 좀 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수건, 예를 들어서 생시가 뭐 무인 기묘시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거 나무가 마르거든요. 그러면 이제 운이라도 금수운으로 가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지 못했다고 하면 이거는 일간이 아무리 왕해도 큰 의미가 없겠고, 경금 정관이 있다 하더라도 뭐 이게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병화 상관에 의해서 이렇게 극관 상관이 되죠. 극관 상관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상관이 정관을 극해버렸다 이런 뜻이 되겠죠. 하지만 뭐 크게 문제되는 것 같진 않고 반드시 물을 얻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자, 연지에서 뭘 봤습니까? 자수 이렇게 얻었습니다. 자, 자수 하나면 충분할 것 같긴 하지만 저 자수 하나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운은 금수운 쪽으로 가는 것이 좋겠고요. 그렇다고 해서 남명이 자수가 약하니까 다른 수를 찾아볼까라고 하면 결정적으로 찾을 수 있는 것은 갑신시하고 정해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셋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것이 가장 좋겠다, 오늘은. 그래서 병자시를 얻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남명의 경우에도 신묘의 신금, 임진의 임수, 계사의 계수가 또 있고요. 갑오 을미 때만 좀 수기가 좀 자수 하나에 의지해야 되는 그러한 국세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세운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병자시는 나쁜 생시가 아니고요. 정축시 같은 경우에는 자수가 있느냐 축토가 있느냐, 축토도 습토이긴 하지만 그래도 자수가 있는 것이 수가 필요한 입장에서는 축토가 있는 것. 그렇다고 해서 축토가 나쁘냐, 축토는 자수보다는 수기가 부족한 거지만 무인, 기묘, 신사, 이모, 계미보다는 수기, 병술보다는 수기, 을유보다는 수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굳이 정축시를 선택할 필요 없이 병자시, 정해시, 갑신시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무인시 같은 경우에는 자, 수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리 목이 왕하면 뭐 할 거예요? 논밭, 산에 들에 화초가 심어져 있는데 멀리서 보면 화초가 있는 것 같아.
되게 넓어. 근데 가서 보면 다 말라 있어요. 이게 그런 형국이거든요. 그죠? 좋은 것이 아니라 운이라도 금수운으로 가야 될 것이고요. 기묘시 마찬가지로 무인시와 똑같습니다. 이것도 수기가 너무 너무 없어서 을목이 마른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고, 그다음에 경진시 같은 경우에는 진중계수, 아까 축중계수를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중계수에 의지할 수밖에 없겠고, 경금 두 개가 있다 하더라도 얘는 파극돼서 날아가 버렸고, 경금이 굳이 있어서 뭐 을목하고 자꾸 탐합하는 것 좋을 거야 나쁠 거야? 제가 봤을 땐 좋게 보이진 않습니다. 진중계수 때문에 경진시를 선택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땐 그렇게 경금이 메리트가 없다라고 하는 것, 굳이 육친상 정관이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고요. 신사시는 역시나 수기가 없습니다. 그냥 관살만 있어서 이거 뭐 화는 나의 기운을 뺏어가는 것이고 금은 나를 극하는 것이니 수기가 없는 아주 단점을 전혀 보완하지 못한 그런 생시고, 임오계미시는 임수계수가 있다 하더라도 지지로 뿌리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저 불호됐다고 표현하거든요. 마치 신기루와 같다. 여러분들이 영화 같은 데 봤을 때 사막에서 가는데 너무 뜨겁고 목은 마르고 물은 없고 가면 허상이 보이죠. 마치 물이 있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거길 뛰어가. 가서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저 임수계수가 지지가 뿌리 없이 저렇게 있다고 한 것은 마치 사막에서 신기루를 보는 것과 같다. 없는 것을 있다고 착각하고 사는 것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요것은 신중에 있는 임수를 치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지지에서 수를 논할 때는 자수, 해수를 논하지만은 신중에 있는 임수도 우리가 무시 못할 정도의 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뭐 일단은 병화의 파극이 된다 하더라도 일단 경금 여기 뿌리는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뭐 갑신시 제가 봤을 때는 선택의 여지에 둘 수 있다. 특히 여명보다는 남자의 경우에는 병자, 갑신, 정해시 틀이 세 가지 정도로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을유시는 오늘 중에선 절대 선택하기가 어려운 생시, 이건 묘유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니고요. 병술시 너무 건조하고요. 오늘 중으로 마지막으로 선택해 볼 수 있는 생시는 정해시가 되겠습니다. 해수, 해묘한 목이 된다 하더라도 일단 해수를 어느 정도는 쓸 수가 있겠고, 여명의 경우에는 어차피 금수운으로 가기 때문에 해수 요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남자의 경우는 병자시라든가 갑신시라든가 정해시 이렇게 선택의 폭이 있다. 여명의 경우에는 금수운으로 가기 때문에 화를 한 점 더 얻는 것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갑신시보다는 병자시나 정해시를 선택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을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갑신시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이왕이면 내가 어느 운으로 가는지를 보고 나한테 필요한 것을 좀 더 보충해 줄 수 있다고 하면 오히려 그런 생시를 선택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 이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